자, 또 한 번 등장하는 우리 도형 문제가 나왔어요. 도형 문제 나올 때 항상 생각했죠? 뭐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배경 있는 수치, 우와 성질 싹 다 그림에 입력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조건문 정리가 먼저가 아니고 구하는 값이 먼저라는 걸 항상 신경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내용을 따라가 보니까 에이비가 팔이고 각 A가 구십 도래. 에이비가 팔이고 각 현재 여기가 팔짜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구십 도래. 그리고 문제에서 준 것처럼 사 등분점 중에서 A에서 가까운 점을 P, B에서 가까운 점을 Q라고 하자. 아, 그럼 사 등분이면 하나당 이씩이 나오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주는 것은 삼각형 피큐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십육 파일 때 삼각형 큐비씨의 넓이가 S예요. 자, 그러면 외접원 넓이가 십육 파이가 먼저일까? 아니면 큐비씨의 넓이가 S라는 게 먼저일까? 라고 하면 먼저 한 것은 구하는 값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할 것은 삼각형 현재 큐비씨의 넓이를 구해주라. 자, 이때 S제곱을 구해주세요 라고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큐비씨가 뭐지? 라고 해보면 바로 이 넓이를 구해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넓이를 구해줘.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죠. 하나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가 나오려면 수직이 있어야 돼요. 아, 그럼 여기 높이가 이니까, 밑변이 이니까 여기를 우리가 X라고 하면 되겠다. 그쵸? 그러면 현재 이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X. 현재 이 값은 약분하시면 바로 요것이 S. 그렇다면 S제곱이라는 건 바로 X의 제곱을 가져와 라는 게 이 문제의 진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번 싹 지워주고, 현재 문제에서 주듯이 여기가 간단하게 X가 나왔고 현재 요 길이가 얼마야? 그러면 사라는 걸 알았어. 근데 현재 요 넓이가, 현재 삼각형의 이 넓이가 바로 십육 파이야 라고 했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원의 넓이가 십육 파이야. 그러면 이 얘기는 파이 r 제곱, 요것이 바로 십육 파이. 그러면 우리가 바로 정리하면 r 값은 바로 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원 안에 뭐가 박혀 있어요? 바로 삼각형이 박혀 있어요. 자, 원 안에 삼각형이 있다는 것은 뭘 써라? 바로 사인 법칙을 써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요 길이를 모르는데 여기다 세타, 여기다 세타 잡는 건 상당히 무의미한 짓이에요. 그러니까 현재 길이를 줬으면 이 길을 써먹어야 돼. 그러니까 세타는 무조건 였다가 집어넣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건 사인 세타분의 얼마? 사라는 것은 바로 이알, 바로 팔이야 이 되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라는 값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것도 구할 수 있고, 이걸 확장한다면 현재 이 값은 세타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 여기 값은 루트 삼이구나. 코사인 값도 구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알았어. 이제 이게 x랑 무슨 상관이냐 라고 하는 건데, 세 번째, x랑 무슨 상관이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길이가 이짜리예요. 이거 직각삼각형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얼마지 하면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x제곱 더하기 사 이렇게. 어? 그러면 요 길이는 뭐지? 라고 해보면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이잖아요. 여기 직각. 그러면 요 길이도 구할 수 있다. 루트의 제곱 제곱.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삼십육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옵션을 따라가다 보니 양변과 끼인각을 알면 맞은편 길이 구할 수 있다. 바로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죠. 살짝 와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현재 여기가 세타, 여기는 사, 여기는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삼십육, 여기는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자, 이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 쓰시면 돼요. 우리가 구하는 건 x가 아니고 x제곱이라는 것도 명심하시고 사, 사, 십육, 제곱하시면 x제곱 더하기 삼십육, 이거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삼십육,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사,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이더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지워주면 되죠. 그 다음에 루트 있는 이 값을 싹 다 넘겨버려요. 그러면 루트의 삼에 삼의 기본적인 루트 삼이죠. 여기 루트 삼. 루트 삼에 그 다음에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삼십육에 루트의 x제곱 더하기 사가 나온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걸 싹 다 넘겨버리면 x, 요거 합쳐주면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요거 해주면 이십, 더해주면 이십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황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 값을 우리가 구하는 건 x제곱이거든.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 편하게 뭐라고 하자? t라고 치환을 하자. 이렇게 t라고 치환하자. 그죠? 그러면 현재 나는 루트 삼에 t 플러스 삼십육, t 플러스 사, 여기는 이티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생각하고 푸시면 훨씬 더 쉽죠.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는 순간에 삼의 t 플러스 삼십육과 t 플러스 사, 여기는 이티 플러스 이십사에 대한 제곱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사티의 제곱, 이는 사, 그럼 곱하시면은 사, 이, 팔, 사, 십육, 구십육 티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는 사, 사 곱하기 이십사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를 하시면 사, 사, 십육, 사, 이, 어, 사, 이, 팔, 사, 이, 팔, 사, 사, 십육, 이, 사, 팔, 이는 사. 그러면 오백칠십육이다.
그러면 여기는 얼마입니까? 하면 요거 요거 해서 곱하면 삼 티의 제곱. 그 다음에 삼십육 티, 사 티 합치면 사십이니까 백이십 티. 그 다음에 삼십육 곱하기 삼, 사, 십이를 해주면 이, 육, 십이, 이, 삼은 육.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육. 그러면 여기는 사백삼십이다. 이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우변으로 넘겨주는 순간 t제곱 마이너스 백이십에서 구십육 빼주면 이십사. 오케이. 그리고 오백칠십육에서 사백삼십이를 뺀다면 여기는 사, 여기도 사, 일. 여기는 바로 백사십사야. 이게 되는 거죠. 자, 백사십사 그러면 뭐가 떠오르죠? 바로 십이의 제곱이구나. 아, 이거 십이의 두 배네. 다시 말하면 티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이다. 이게 되는 거고, 결국 t값은 십이. 얘가 바로 x의 제곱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값 누구십니까? 바로 x제곱. 정답 얼마? 십이. 이렇게 답을 찾아주면 된다. 산수가 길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중요한 건 학생들이 확실하게 내가 이걸 맞췄다라는 자신감만 있다면 연산의 길이는 아무런 위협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확신을 갖고 문제를 따라가는 연습 꼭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설명도 이어나갑니다.